안녕하세요, 완쓰캠핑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아침 엄청나게 이른 시간에 온 가족이 다 모여가지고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우리 꼬맹이들은 아직까지 잠을 자고 있는 중이고, 캠핑이 뭔지 이렇게 꼭두새벽부터 준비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가족이 모두 모여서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그럼 얼른 일단 가다가 맥도날드에서, 그 맥도날드 파는 게 뭐지? 맥모닝? 맥모닝 하나 사들고 캠핑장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크기가 안 나온다. 이 폭이 안 나온다. 네? 아, 쓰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카메라보다 제가 먼저 떨어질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됐어? 됐어? 지금 대역수자 조립 완성하면 10,000원을 준다는 말에 지금 이를 악물고 이를 악물고 끼고 있습니다. 아! 잡아 당기고
아, 이게 왜 안 돼, 이거? 마지막 거 끼면 10,000원 줘.
이렇게 눌러, 이렇게 이렇게. 안 되겠지?
시원아, 힘 주고 있는 거 맞아?
쓰고 있잖아!
아, 날씨가 엄청 더워가지고 이제서야 피칭을 조금씩 조금씩 10분에 하나씩 이렇게 피칭하고 있는데, 일단 피칭이라기보다 그냥 널브러져 있습니다.
아, 낮에는 오늘 26도까지 올라간다 그랬으니까 이건 저번에 캠핑고수님이 선물해주신 행어입니다. 나무 상자까지 이렇게 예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저기만 조금 감성적이고 나머지는 그냥 펼쳐놨습니다. <laughs> 우리는 지금 도장 찍기 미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좀 즐거워.
총 도장 몇 개 받아와야 되지?
7개.
7개.
끔찍하고.
7개를 받아오면 아이스크림으로 바꿔 먹을 수 있다.
와, 산을
일단 하나 성공. 아, 여기 도장 모양이 그려져 있네, 집에. 아, 들어가 봐. 아빠 누룽지 데리고 있어서. 갔다 와. 오빠 또 하나 성공. 창이 몇 개 찍었어?
3개.
보자. 세 개인가? 3개.
도장이 끝부분. 이거만.
수현이 몇 개 찍었어? 2개. 3개. 창이 일단 4개 성공했어?
4개 성공했어. 이제 3개만 더 하면 된다. 엄청나게 쉽구만.
수현이 몇 개? 4개. 일단 저 나머지는 저 위로 올라가야 돼. 와, 여기 조그만 연못이 있는데 여기 올챙이가 바글바글하게 있습니다.
와, 많다.
야, 많다. 근데 보일라나 카메라에? 보이겠지? 야, 징그럽다. 여기가 5번째. 아, 도장 찍어.
니가 해.
아차. 이 찍어?
어.
창이 네가 찍을 거야?
응, 그렇지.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6번째 스탬프를 찍으러 왔습니다.
아이씨. 죽겠다.
뚜껑 닫고. 빼고. 아이, 잘했다. 얼만큼 찍었어? 6개. 이야, 많이 찍었다. 또 가보자. 아, 드디어 최종 목적지 전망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불굴의 의지로. <laughs> 여기 아니야? 여기 맞겠지? 불굴의 의지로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왔다.
와, 잠깐만.
오, 꼭대기다, 꼭대기.
잠깐만.
도장 저기 있다. 저기 기둥에. 7번째 마지막 도장을 찍으러 갑니다.
혼자.
아.
아이씨. 아, 나 진짜.
야, 찍었어. 마지막 도장. 아, 수현이, 창희.
자, 다 가자, 가자.
와.
아, 야, 전망대 꼭대기 한번 가보자. 아, 전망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야, 이야, 완전 멋지다.
치. 사진을 찍어야. 이 카메라에 담기지가 않아.
이야, 이야, 엄청 시원하다. 보람차다. 올라올 때 힘들었는데.
야호!
수연도 해봐.
아!
아빠 해볼까? 자기야! 시원아! 공부 좀 해라!
이럴 줄 알아.
<laughs> 우린 지금 너무 더워서 피서를 왔다. 캠핑장 안에서 피서를 왔다.
와.
오, 이제 바람 분다. 아우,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계곡을 내려다보고 피서를 왔다.
시원해.
아, 이놈이 무엇이냐? 얘는 바로 고체 연료라는 것입니다. 아, 또 감사하게도 순수일상이라는 그런 회사에서 이렇게 저희한테 고체 연료, 장작, 그리고 착화제까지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뚜껑을 따볼까? 꼭 페인트 뚜껑처럼. 짠! 어? 뭐 젤리 비슷하게 생겼다.
신기해. 처음 봤어, 이런 거.
알코올 냄새가 확 난다. 불을 붙여보겠습니다.
불을 붙여봐. 잘 붙나 봐야 되겠다.
얘를 그리드 올려야 되니까 얘가 좀 이렇게 받침대가
<laughs> 우리 막 쬐끄만 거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안 위험해?
무서운데?
안 위험해?
어, 붙었어.
우와.
불 보여?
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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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오, 신기해.
우와, 화력 세다.
와. 신기한데? 오, 우와.
그리드 올리면 사이즈가 맞나? 오, 되게, 되게 따뜻하다.
해봐봐, 해봐봐. 덥다. <laughs>
갑자기 확 더워졌어. 이렇게 하면, 불 올라와, 불 올라와. 야, 이 테두리까지 다 돼.
오, 엄청 좋다.
이게 지금 이 밑으로도 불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 뜨거워도 뜨거운 척 해야 돼.
화력이 생각보다 세.
집에서 그냥 대충 해온 거라.
야, 근데 이거 이 버너 대용으로 되게 괜찮다. 그러니까 다시 뚜껑 덮으면 불 꺼지고.
그러니까. 괜찮은데? 편하다.
뭐 에탄올이니까 뭐 몸에 해로운 것도 아니고.
이게 메탄올이면 죽었지 벌써 사람. 불이 그리들을 감싸고 올라와.
그러니까.
이 옆으로 막 불 나오는 거 보여?
옆으로 나와. 응.
상에 불 보여? 불? 그리들 옆으로 불? 그러니까 이 테두리까지 뜨거워진다는 거지. 그리들 테두리까지.
이게 또 지금 대형이라 더 그럴걸? 제일 큰 사이즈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리들 위에 부침개를 끓이고 있는 이 고체 연료가 4리터짜리 고체 연료입니다. 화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놈이 1리터짜리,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이 0.5리터짜리입니다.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고, 그 네이버 순수일상 고체연료라고 쳤더니 가격이 순수일상 사이트에서 가격이 이렇게 보입니다. 뭐 이렇게 제일 작은 애가 뭐 거의 크게 부담스럽지 않는 가격으로 계속 사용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종류로 돼 있고, 고체 연료는 생각보다 그 처음에 제품을 봤을 때보다 써보니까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지? 사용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편해.
그지? 편하지? 부침개를 한 대여섯 장 정도 그리들에 구웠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 오래 한 30분 됐나? 30분 안 됐나? 이렇게 구웠는데, 연료를 소비하고 아직도 이만큼이 남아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이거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다, 이거.
그러니까 엄청 오래 쓰겠네.
야, 괜찮은데? 이거 쓰기도 편하고, 뭐 사용법 어려웠습니까?
아니, 엄청 좋아. 아니, 나는 솔직히 되게 힘들 거라 생각해. 나 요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요알못이지, 요알못.
근데 엄청 편해.
편해?
응, 응.
그러니까. 야, 근데 엄청 텐트 안에서, 물론 이렇게 문을 활짝 열어놓고 텐트 안에서 사용을 했는데, 텐트 안이 확 더워진다, 그냥.
엄마 뭐야 이거?
<laughs> 그지?
겨울에 쓰기.
난방용으로도, 좀 위험하겠지? 텐트 안에서는.
그건 아니지.
그래도 아주 좋은 제품이네. 나는 계속 쓸 용의가 있어.
우리 누룽지 나른해, 나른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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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날씨. 와, 30도다, 30도. 우와, 30도. 대박이다, 대박. 더워, 더워, 더워.
익는 것 같아.
너무 더워.
아, 제 어머니가 캠핑 가서 꼭 여기다가 밥을 해 먹으라고 그러시는 압력밥솥입니다.
완전 유튜버야지.
이름하여 풍년 압력밥솥. 이 풍년의 약자 PN도 보이고 아주 잘 살으라고 시뻘건 모양의 압력밥솥을 주셨습니다. 앞으로는 여기에서 밥을 해 먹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무늬도 그냥 아주 그냥 고풍스럽구만.
맛있어, 여기다 하면.
풍년 압력밥솥 기대하겠습니다.
집에서 해 먹잖아요.
고체연료의 활용도가 이렇게 날씨가 급격하게 쌀쌀해져서 창문을 다 열어놓은 상태에서 테이블 위에 올려놨더니 훈훈해집니다.
안 오는데.
아빠 자리는 훈훈해. 오, 실내 불멍중입니다. 불이 아주 멋지구만. 쌍갑새 그냥. 아우, 이게 순수 일상에서 나온 착화제랍니다. 얘는 불만 대면 막 그냥 타 있는데, 얘는 이렇게 통에 들어서 이 뚜껑만 노즐만 열어서 화롯대에 쭉쭉 짜서 쓰는 타입입니다. 그럼 이 제품은 에탄올 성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몸에 해롭거나 뭐 그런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 같은 건 딱히는 없는데, 근데 알코올로 불을 입히다 보니까 얘는 불 색깔이 확실하게 안 보여서 주로 밤에 어두컴컴할 때 애용하는 게 더 좋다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직접 여기 저희 화롯대 이렇게 장작까지 지원을 해주셔서 장작을 넣어서 착화제를 이용해서 불을 붙여보겠습니다. 우리나라 학생들의 현실이지. 캠핑을 와서도 저렇게 시험 문제를 풀고. 성현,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상이야, 뭐라 그런 거야, 지금 이거?
어떻게 생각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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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11번에 뭐라 그런 거야?
까불 때 알아봤다, 까불 때 알아봤어.
4번이야, 4번이야.
이건, 이거 3번이야.
야, 너 다 맞았어. 한 개 빼고 다 맞았어, 지금.
요.
<laughs> 대박이야. 아이고, 우리 누룽지. 우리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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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우리 누룽지. <laughs>
묵은지 캠핑 오면 싫어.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거 돈마호크?
아, 우리 지혜네 식구들이 왔습니다.
돈마호크 두 대야 이게?
네 대 있어. 육지에서.
아, 그러니까 이게 두 대냐고.
지혜만 쳐다보네요.
너무 오랜만에 캠핑이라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원래 같이 오기로 했는데 그냥 안 왔어가지고 얼마나 섭섭했는지.
완쓰캠핑 좋습니다.
야, 이런 돈마호크 처음 봐요.
아, 진짜.
음.
이거 맛있게 생겼지. 한번.
오, 대박이에요. 역시 제주도산이라서.
야, 이 시즈닝 가루하고는 없니?
자, 시즈닝 가루? 그런 건 없었는데?
시즈닝 가루 줘.
그냥 제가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카메라맨 교체되었고요.
끼니까 좀 더 잘해 보이지 않아?
네네.
<laughs>
근데 약간 범죄자의 기운이, 약간 검은 기운이 좀.
끼니까 금고, 이렇게 금고.
검은색 옷 끼고 항상 요리하던 셰프 있는데?
자, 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털난 사람.
오빠 여기.
레이먼.
레이먼, 레이먼.
그래, 그래, 그래.
맛있겠다. 맛있게 해주세요.
네네.
빨리 먹고 싶다. 배고파.
그래?
배고파, 배고파.
분해 작업을 좀 할까? 이거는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뭐가 괜찮아?
건조 상태가.
근데 요새 뭐 다 건조한 거 아니야?
응.
이렇게 바싹 참나오는
이거 봐봐. 이게 순수 일상에서 나온 거야. 이것도 얘랑 같은 회사에서 나온 거야.
막 그냥 타?
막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야, 때깔은 좋아 보인다, 야.
소리 들어보면 알아.
그렇지. 어우, 좋아. 어우, 경쾌, 경쾌.
나쁘지 않아.
오,
좋아.
나쁘지 않아.
경쾌.
바짝 말랐네.
그리고 되게 얇게 잘 쓸어줬다.
얘를 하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열면 이렇게 올라가. 뚜껑이. 그래서 뿅 올라가, 위로 뿅 이렇게.
아, 올라간다고?
이게 다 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얘를 그냥 케찹 짜듯이
아, 액체야?
이렇게 짜는 거야.
젤리 같은 거야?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이렇게.
아, 젤리 같이 나오네.
젤리처럼 이렇게 나와.
오, 신기하다. 이렇게, 오, 되게 편하겠는데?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장작 올리고 하는 건데 불부터 켜볼게.
알았어.
이렇게부터.
아, 쉽게 붙네.
오, 우와!
괜찮지?
너무 편하다.
오, 어머, 되게, 되게 신기해.
이렇게 해서 그 위에 장작 올리면 돼.
아,
대박.
어때? 1초 컷이지, 1초 컷.
너무 괜찮다, 너무 괜찮다.
편하겠다, 야.
오, 진짜 편하겠다, 이게.
괜찮지? 순수 일상이 되면 나온 불만 되면 막 그냥 타.
저기 뭐냐. 막 그냥.
막 그냥 타. 이건 파우치형, 이건 튜브형.
걔는 뭐야? 아,
이렇게.
음,
리필형인가 보다, 리필.
이게 리필형인가 봐.
그걸 여기다 넣어서 해도 되겠네, 이렇게.
어때? 이거 봐봐, 불 봐봐.
바로바로 타니까 너무
괜찮지?
어, 신기해.
좋다.
괜찮지 않냐?
괜찮아.
그래.
맨날 저걸로 토치를 했었는데.
토치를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격도 별로 안 비싸더라고, 이거.
어, 그래?
그리고 이게 다 순수 에탄올이야. 그러니까 몸에 나쁜 것도 아니고.
아니, 그리고 초보 캠퍼들한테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갈 때 가져가.
진짜? 아싸, 득템.
이거라.
<laughs> 득템?
그 홍보 좀 많이 해.
네.
<laughs> 순수 일상.
아니, 그러니까.
불만 되면 막
불만 되면
알면
그냥 타.
막 그냥 타요.
제가 다 쓰겠는데.
불만 되면 막 그냥 타.
아,
막 그냥 확 그냥 타도 안 건, 확 그냥도 넣었어야 되는 거냐? 막
어, 장작
야, 최근에 준 거 중에 제일
그냥 확 그냥.
괜찮다.
마음에 들지 않냐?
응, 막 그냥 확 그냥.
아니, 장작이 연기 하나도 안 나니까 너무.
아,
그러네.
순수 일상 장작이 아주 화력이 좋구만.
아, 너무 따뜻해요.
얼마 만에 불멍이냐 이거.
아, 진짜 연기가 하나도 안 나, 오빠.
아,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너무 포장하지 마시고요.
그러게요. 아니, 그리고,
바짝 말라요.
그러니까 야, 물기가 없다. 일단 장작에.
아주 잘 터져.
그리고 장작이 너무 크지 않게 돼 있어가지고, 여자들이 넣기도 편하고.
장작에 또 장작의 명품이 송간의 장작이라고 있어. 그 송간의 장작이 되게 유명한데 그거만큼 잘 타는 것 같아.
비싸겠지 뭐.
또 우리 또 완쓰캠핑 협찬해줬다고 너무 좋은 말만 하는 건 아니니까요.
네.
예. 시청자님께서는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엄마가 내가 멀쩡하고 있어. 무슨 일인가 했더니 소아 그게 아니고 내가 도저히 이게 못하겠어. 갑자기 엄마가 뭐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수아 내가 도저히 뭐 며느리가. 아직까지는 밤에는 추운 관계로 팬히터를 이렇게 가동을 하고 친구들의 방문이 끝나서 이렇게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설거지는 다 마쳤고 내일 아침에 싹 정리해가지고 퇴실만 하면 되게끔 이렇게 해놓고 잠자리에 들려고 합니다. 오늘 캠핑 어땠습니까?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정민이 와서 반갑더라. 그지? 아, 잘 잤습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 먹고.
아우, 건조함에 극치를 느끼면서 잤습니다. 아, 목구멍이 아파가지고 막 건조해서 목구멍이 아파갖고 막 잠을 설쳤네. 아, 나 이렇게 턱이 있지? 뭐야 이거? 뭐야? 아, 아무튼 잘 잤습니다. 페니터 누룽지 여기서 뭐해? 누룽지 탈출의 의지를 가지고 있구만. 우리 아고라는 오늘도 팽팽하게 잘 있구만. 아, 우리 가족. 아, 이번에 떼약볕에서 한여름 같은 캠핑을 잘 즐기고 갑니다. 여기 유식물원 캠핑장에서 또 즐거운 추억을 잘 쌓고 갑니다. 김창희 어땠어?
더웠어요.
더웠어? 김수현은?
알았어요. 아니, 올라와서 스탬프 찍는 거 꼭대기가 너무.
전망대 엄청 멀었지? 그래서 좋더라, 갔다 올라가니까, 그지?
응.
창희도 보람찼지? 안 보람찼어? 지영이는 어땠어?
너무 더웠어. 너무 더웠어, 너무.
너무 더웠어? 너무 덥고 미세먼지가 많은 그런 캠핑이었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또 캠핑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얹지 말고.